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clears throat> 매주 화요일이 되면 바쁩니다. 우리 이찬원님, 네. 셀럽 병사의 비밀. 이제 셀럽 병사의 비밀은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 네. 아니, 여러분들이 기준을 볼 때 가오정, 가는 정, 오는 정, 이민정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을 잡으실 적에 그걸 보시면은 야, 요즘에 시청률이 오르기가 엄청 힘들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그에 비해서 뭐예요? 우리 찬원씨 방송은 주목을 받고 있는다라는 겁니다. 예. 오늘 셀럽 병사의 비밀 본방 사수입니다. 예. 시청률표를 보면은 처음에는 아, 이거밖에 안 나오나 라고 했을 텐데 시청률표를 보면요, 오, 굉장히 선방하고 있구나. 지금 최근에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섭섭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뭐예요? 야, 그게 아니구나. 시청률 잘 나왔구나. 예. 제가 봐드릴게요. 꾸준해요. 전에 한번 딱 1.9를 빼놓고는 뭐 2.6, 2.5로 갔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가오정 시청률을 볼게요. 예.
2.1에서 1.8로 뚝 떨어졌어요. 예? 그리고 옥탑방 문제아들 지난주에 2호선 나와서 이혼 숙려 캠프 빼놓고는 시청률이 바닥이에요. 뭐 2.2, 2.2, 2.8, 2.6, 뭐 가끔 이슈가 될 때는 뭐 4.3, 4.1도 나오는데 게스트 독한 내용 나오기 전까지는요 자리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찬원씨가 셀럽 병사의 비밀 아주 잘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오늘은 뭐 워밍업 하면서 방송하는 날이니까요. 예, 왜냐면 찬원씨 셀럽 병사의 비밀이 주가 되기 때문에. 거제도 이혜진님 모여오세요. 이제 오늘부터 반지 출발이네요. 아직 반지 못 받으셨죠? 아마 내일쯤이면 받을 것 같아요. 예. 혹시 반지 받으신 분 있습니까? 반지 받으신 분? 반지 받으신 분? 네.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찬원님이 모델하는 콘드로이친과 먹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관절 면역 365, 손목, 발목, 팔목, 손가락 아프신 분들 요거 하루에 4알씩 3, 4일만 드시면요, 서프라이즈한 결과가 나옵니다. 어떤 거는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목이나 허리 아프신 분들은 6알에서 8알씩 일주일에서 열흘 드시면요, 서프라이즈한 결과, 어떤 결과인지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제도 이혜진님 아직 못 받았어요? 아마 내일부터, 예, 내일부터 도착하기 시작할 거예요. 쿠팡 배송이 아니고는 보통 이틀이 걸려요. 이틀요. 그러니까 하루 반나절. 대가정님 모여오세요. 찬도편님, 찬쌤도 어여오세요. 대가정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반지 신청하시는 분들, 뭐 웬만한 분들 다 신청했겠지만서도, 교수님 나 반지 신청했어요. 1번. 저 요번에는 반지 신청 못했습니다. 2번. 예. 제가 한 30분 정도 반지 신청해 드렸습니다. 우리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못하셔서 저한테 해서 제가 많이 신청해 드렸어요. 대가정님, 찬도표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대가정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방의 식구들은 다 했어. 웬만한 분들은. 이영희님 하셨고, 김해당학고님 하셨고, 찬동구레미님, 거제도 이혜전님, 찬도표님도 다 하셨고, 대가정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니, 또 오늘은 방송에서 익숙하게 조연으로 나왔던 배우 한 분이 되게 젊으신데 돌아가셨어. 예. 이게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찬원 씨 음악 많이 듣고 운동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우리 또 이제 이한수님이 요즘에는 못 들어오시는데 또 걱정됩니다. 또 어떤 또 일이 또 발생한 게 아닌가, 또 신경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토니모리 경산점 이준희님, 자, 새로운 가게 잘 오픈하시길 바라겠고요. 대가정님, 불후의 명곡 5월 31일. 찬동그래미님, 이제 5월달도 다 갔네. 갔어? 네. 오늘이 27일이죠. 예. 찬동그래미님, 김해당학고님, 김해당학고님 항상 건강하세요. 온해연사입니다. 정방님, 지금 대통령 후보자 토론회 하고 있는데, 뭐 대통령 후보 토론회가 마지막이긴 한데 오히려 시청률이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은 요즘 정치에 대한 기대보다는 좀 식상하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왜냐면 다 전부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시청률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복골복입니다. 이미 토론회를, 대선 토론회를 많이 봐왔고 이미 여러분들 마음에는 이제 다 돼 있지 않아요? 누구 찍는다라는 건. 그래서 오늘은 오히려 시청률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역으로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왕이면 걱정보다는 올라간다에 한 표, 올라간다에 1번. 교수님 오늘 또 시청률 떨어질까봐 걱정됩니다. 2번. <laughs> 양성자님, 서울 한강공원에 이찬원 숲이 생겼다는데요. 예. 오늘 제가 마포경찰서 조사가 좀 오래 걸렸어요. 예. 쉽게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조금 늦은 것도 있었고. 이말숙님, 그래도 오늘 다 마무리한 게 어디예요? 찬도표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약 30약
양성자님, 대가정님 6월 스케줄. 방판뮤직 어디든가요? 6월 7일, 14일, 21일, 24일, 28일. 에이? 이말숙님, 서복수님 모여오세요. 명성신님 오네 언사입니다. 야, 오늘도 덥네요. 자, 어? 내 당뇨약 어딨어? 엄마야? 제가 오늘 아침 먹고 급하게 나가서 당뇨약 안 먹어서 나가서 먹는다고? <laughs> 제 가방 안에 넣어놓고 바보야 바보. 자, 이진호 밤새서 고수하다가 당화혈색소가 8.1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걱정 많이 했는데, 왜냐면 안 떨어지니까. 근데 우리 큰형이 의사인데 큰형도 당뇨거든요. 그래서 당뇨 보조제를 먹으라고 해서 하이톡 혈당을 먹었더니 6.8까지 떨어지고 지금 6.6입니다. 지금 막 저녁 먹었으니까 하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약처 인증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한 가지 먹는 건 뭐냐면요. 당당한 발효환. 이거 변비에 큰 도움 됩니다. 그리고 진눈이 약쿵이 50, 바나바잎이 30, 여주가 20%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먹으면은 당화혈색소가 안 떨어질 수가 없죠. 그죠? 당뇨 예방 관련 성분이 50%나 들어있으니까. 광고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대선 마지막 후보 토론회가 있으니까 떨어질까 걱정하시는데 또 이럴 수 있어요. 나는 이미 누구를 찍을지 정해놨다. 대부분 다 정해놨어요. 예. 우리나라는 이쪽 아니면 이쪽이기 때문에 <laughs> 대부분 정해놔. 물론 이제 가운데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이미 정해놓지 않을까? 예. 그래서 오히려 오늘 모든 방송에서 대선 토론을 합니다. KBS ETV만 안 해요. 그래서 오히려 시청률이 더 잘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즐기시란 얘기죠. 박순자님, 대가정님, 찬도표님, 최선아님 온해원사입니다. 자, 최근에 하이톡 눈건강 정말 바람몰이하고 있습니다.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가 전세계 10대 건강식품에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눈 건강을 위해서 빌베리 진짜 많이 먹습니다. 또 영국의 조종사들이 야간 비행할 때 많이 먹는 걸로 유명해졌습니다. 예, 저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 먹었네. 되게 맛있어요. 달콤새콤한 게. 이것도 후기가 되게 좋습니다. 국내 최저가입니다. 권영찬TV는 무조건 국내 최저가입니다. 자, 혹시 바다 생선 좋아하십니까? 공용 홈쇼핑에 납품하는 바로 그 유명한 회사입니다. 찐 보리굴비, 예, 7만원 국내 최저가입니다. 영광 법성포 진공굴비 60미 작은 거 국내 최저가 5만원입니다. 멍게초 무침 7통, 이거 굉장히 많은 사랑 받습니다. 국내 최저가 35,900원. 부산 고등어 필렛, 이제는 고등어 손질해서 드세요. 35,000원 국내 최저가입니다. 못난이 명란, 이거는 공용 홈쇼핑에 매번 매진되는데 거기서도 못 보는 국내 최저가입니다. 32,000원. 그리고 영광 법성포 진골굴비, 요거 40미짜리 좀 큰 겁니다. 75,000원 국내 최저가. 제주 성산포 흑 옥돔 4마리 80,000원 국내 최저가입니다. 네, 제 와이프가 영광 굴비 아가씨 출신인데 정말 딱 좋다고 75,000원짜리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원유인님, 정선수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오늘 딱 즐기기 좋네요. 왜냐면은 전부 다 대선 토론회이기 때문에 뭐 대선 토론에 관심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 마음속엔 다 찍어놓지 않았을까요? 저도 다 찍어놨는데 단지 이제 말을 못하죠. <laughs> 왜냐면 우리 방에는 이쪽 찍을 분들도 있고 이쪽 찍을 분들도 있고 또 가운데 찍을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정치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정치는 언급을 잘 안 합니다.
대가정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원유인님, 뭐 오늘은 쉬어가는 시간이에요. 우리 찬원씨 셀럽 병사의 비밀 찬도표님 맞습니다. 저도 사전투표하게요. 예. 잠깐만, 바로 다음 주네. 바로 다음 주야. 쌀분이님, 여러분들 한 표의 귀한 투표 꼭 사전투표나 당일 투표 하셔야 됩니다. 예. 누가 되든 안 되든 여러분들은 여러분 투표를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이러면 눈물샘이 빨리 자리 잡힌다고 해갖고. 박순자님, 붓기는 다 빠지고 너무나 자연스러운데 눈물샘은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이말숙님, 대가정님, 이찬원 가수님, 멜론 이찬원 1호수, 서울 난지 한강공원 이팝나무 8년생, 3주 꼬리조팝나무 3, 4년생, 400주, 총 403그루. 와, 요거 한번 가봐야겠는데 나중에. 찬동구레미님, 쌀분이님, 여러분들은 즐길 게 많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반지가 도착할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앨범 얘기도 솔솔 나올걸요. 자, 이제 다음 주 6월 4일날 인천 전국노래자랑 이찬원님 커피차 배달합니다. 남자 찬스님이 제 이름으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또 그 남자 찬스님이 한부모 가정에 650만원 상당 물품과 장학금을 좀 기부해달라고 저한테 부탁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안선희님, 찬도편님, 이거 뭐 인사하고 바로 <laughs> 왜냐면 셀럽병사의 비밀 하니까요. 예. 찬도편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KBS 셀럽 병사의 비밀 꼭 본방사수 하시고요. 예. 뭐 정치에 관심 있는 분들은 뉴스로 보시면 되잖아. 뉴스 보시면 딱 일목요연하게 다 정리를 summary를 <laughs> 잘해주잖아요. 본방사수 꼭 하세요. 아셨죠? 자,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미국 오이코스 대학교 웰라이프 경영 석박사 과정의 정교수 권영찬 박사입니다. 저는 미국 본교 교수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이찬원님 화이팅입니다. 시청률 오늘 대박 났으면 좋겠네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